아니면 항상 갔다 왔어.
할머니한테 갔겠죠? 세화로 갔겠죠, 세화로.
아, 그냥 그때 저번에 할머니 생신 때 큰 삼촌이 며칠 날 온대 말했으니 나 머릿속에 그게 기억이 나나.
응, 그때 말했는데.
잊어버렸으니 전화 와. 11월 20 며칠 날 온대.
응, 24일 날 그때 얘기는 했었어요.
근데 정기휴가 나올 거래 뭐 한 달 후인가 뭐.
아, 그건 일병 그건 길게 나오나.
2박 3일로 하기니 뭐 만날 기회가 있겠나. 친구들 만나고 뭐 하다 보면은 못 만나지거나 연락 안 했겠지.
정기 휴가 때는 와그네 한번 딱 다른 학과들하고 한번 딱 가야지.
예, 예, 알겠습니다 하면 또
에휴, 저번에 경훈 삼촌하고 경호 삼촌하고 소주 한잔 먹어주게. 갑자기 전화 와. 수열이 그 수능 전전날인가?
어.
그 연기되기 전에 날짜 기억해요. 11월 13일. 그러니까 제가 최종 발표가 11월 14일 날 났어요. 합격 발표가 11월 13일 날 그때가 월요일인가 화요일이었는데, 아, 화요일이었다.
어.
엄마가 이제 야 수열이 갖다 주라 해그네 돈 10만 원 하고 해갖고 나 이제 그 떡 사그네 집에 간 먹고.
어. 어디야 뭐 어디 뭐 주제도 뭐?
아, 일도주유소고 삼촌 올마트 앞이 그 밑에 보면 원래 그거 있게 장어집 큰 그거 거기서 먹자 했는데 거기가 두 점인가 세 점인가 있어서 병원 삼촌이 아유 뭐 기다리는 게 옵니까?
응.
그냥 가게만 지냈지. 다른 밑에 병원 삼촌의 친구들이 족발집 있더라고.
어.
행복미관가, 아, 행복만두.
행복만족.
거기 가서 먹어요. 먹었으니 나와 이따 가자 하시니 큰 삼촌이 해산물 엄청 좋아합니까?
자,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
회만. 그래도 한 접시 먹어야 될 게.
자, 이렇게 만들면 되겠고요.
경행 그
자, 이제 완벽한 게임을 시작해보면, 자,
어디라 해야 되지? 동광교 사거리 있잖아요. 동광교 사거리. 옛날 파리바게뜨 있던 그 동광교 사거리.
어, 그,
그 옆에 한라회센터.
이렇게 됐을 때
그게 좀 유명하잖아.
거기 강 전복
어.
이걸 만들어줘야 해요.
참치 막 먹어. 이때까지 막 먹어.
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막 먹어 나와. 근데 큰 삼촌이 만땅 되나? 큰 삼촌이 형님 집에 갑시다. 조폐 형 할 말도 있고 집에 갑시다 하신데 너네 또 나만 빼난 또 큰 삼촌 생각났네.
자, 이런 거 만들면 이 그래서
나만 빼난 또
직진적이네.
아이씨, 나 안 가. 안 갈게. 왜냐면 또 그 옆에 또 바로 호프집 있으니까 맥주집 가기에 또 술 또 처먹어. 삼촌 내 또 택시도 따로 탈게. 택시도 따로 태워.
자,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볼까요?
그냥 보내. 난 집에 걸어간 거지.
비밀번호도 제대로 모르고.
잠시 넘어가겠습니다.
나한테
자, 이렇게 하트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연락 안 해.
나중에 밥 먹어, 이거. 응, 밥 먹으면 돼.
왜 나왔죠? 이렇게 하면서
배 몰라게 바깥에 나올 때만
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
한번 아니. 너
너무 해보니까요.
전화기가 자기 전화가 아니고 나 옛날 수담이네 저 경기도에 빠진 거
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한번 보실까요?
공기계구나 옛날 지금 안 쓰는 공기계 보니까
공기계비 그거 저 뭐 되더라 이 게임 같은 거.
게임을 되는 거.
자, 이렇게 됩니다.
선생님 앞에 뺏겼나? 언제 뺏겼나? 야, 양우진, 너 선생님 앞에 휴대폰 뺏겼어? 어?
이렇게 되면
모르는 사실이야.
몰라, 오늘 처음 알았어.
<laughs>
김에 올라가. 야, 휴대폰 갖고 가자니까. 아, 뭐 와이파이 안 터지고 뭐 데이터가 뭐 막 그러나 이거. 이거 완전 군용 대각이네 거의. 야, 우진, 너 아까 내 아빠가 말할 때 뭐래 했나? 뭐 데이터가 안 된다고?
아니,
데이터가 안 된다. 그 말로 하나 이거.
엄마한테 걸렸는데.
아, 이거 군용만 대각이네.
아, 삼촌머리 닮은 게 아니 이거 잘 드러나네 머리.
별거 아니에요.
야, 유장이 나 좀 저 출근 늦게 했잖아.
스트리트파이터가 아주 어렵네요.
너네 뭐 아니 똑같은 얘기했잖아. 나 10시에 간다 뭐. 아, 너네 나가다가 누워있은디 무슨 소리가 확 나는 거야. 아, 씨발, 누게 뭐라 이 새끼야. 거기 와라. 아, 연필 찾아야지. 연필 찾아야지.
진짜 그때는 연필 찾았다고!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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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미안해, 미안해. 알았어, 알았어.
너무 못해서
알았어, 알았어. 야,
당황했지 주변에 아빠가
그때 진짜 연필 찾으려고 했다고!
알았어. 연필 찾았겠지. 왔다 갔다 성우가 이리 갔다 이리 갔다. 아, 뭐 연필 뭐냐? 아, 여기 있어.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고.
이렇게 이런 광자입니다.
그때 못 찾은 거다 마 그때.
자, 광자는 여기까지고 더 만들어 볼까요?
나 생각에.